삼월 팔 일 믿음으로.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안돈시켜 가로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말씀. 가나안 지역을 다녀간 정탐꾼은 그 나라를 다녀와서는 땅을 점령할 때 겪을 고난을 두려워하여 그 땅이 얼마나 아름답고 풍요로운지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늘 높이 솟은 성벽에 둘러싼 도성, 거인과 같은 군인들, 철병거를 보고 그들은 믿음을 잃었습니다. 많은 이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본 열둘 중 두 사람은 열 명과 견해가 달랐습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라고 역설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우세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사십 년간 방랑하였으나 약속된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똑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넜고 매일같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그들을 보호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매일 아침에 만나를 통해서 하늘의 양식을 먹고 믿음을 키웠습니다. 정탐을 떠나는 그날도 그들은 만나를 먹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 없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렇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끝까지 그들의 믿음을 주장했습니다. 우리도 능히 이기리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곧 예수님께서 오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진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